침착해.
5개 한 번에 잡아야 돼.
왜 먹기 시작했다고 있어요? 그거 뭐야?
아, 힘들어.
여기 공대 여신님.
근데 머리 다 타, 여기 지금 여기 다 타, 여기.
머리 다 탔나요?
괜찮아요.
오징어 냄새.
나무랑 동물 진짜.
그래. 3조. 3조. 모두 할 수 있어. 클로버. 클로버 이거
얘 못해요. 그러니까 여기 세 명이잖아. 그럼 문총이 없어.
아, 세 명이야? 인초 오빠 왜 안 와?
자화상인가요?
아이고 무서워 해골 바가지.
십몇 년 만에 지금 일단 MT를 왔어요.
와.
네. 극발전소 301.
저희는 웃음 치료 중이조입니다. 아직.
안 맞아, 안 맞아.
긴장해서 그래요. 자, 지휘에 맞춰서 저희 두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 네, 저희는 뭐 이런 거 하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준비.
준비. 어이! 좌로 이동! 야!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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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로 이동! 우로 이동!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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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점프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저희 3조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보람 3조.
MT 이거 맞아요?
자랑스러운
제일 잘해.
아이고야. 아니다 싶으면 그냥 바로 대충
이거.
아, 힘들어. 예.
반대로! 반대로! 자, 여러분 마지막 게임입니다. 마지막 게임입니다.
4명!
어, 5개만 해도 되지 않을까?
5살 채우기.
5살 채우기. 한 번에 5년 먹는 게 중요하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어, 잘한다. 아! 아!
낙지를 그냥. 아니 이렇게 하면 그냥.
성민이 형 뭐야, 성민이 형. 어? 어, 맞았어?
성민이 형이야?
진짜.
5개 한 번에 잡아야 돼요.
그랬는데 자기가 나빠.
아니 좀 높이 하세요. 아, 더 높이요? 네. 오, 진짜? 야, 너 높이 던져라. 높이 해야지.
자, 이제 뭐 하면 잡는다. 위계 질서가 있네, 이 조는.
걸. 도개 걸윷.
걸, 헤이, 걸.
진짜 업어줘.
아니, 윤모하고 도도.
걸, 유, 모, 유 좋습니다.
여기서
야, 모도 하면 돼, 모도.
야, 영진아, 극단이 언제부터 이렇게 됐냐?
아, 진짜 안 했어. 부리지 마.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오늘의 메뉴는 뭔가요?
이거요.
그거 뭐죠 근데?
그거 퐁퐁이죠.
먹으면은 냄새 좋아져.
퐁퐁이구나.
네, 맛있는.
깨끗해. 야, 둘이 사겨! 야, 선인장아!
준호가 가져오지 말라고 그랬다고? 감사합니다.
네?
자, 웃으면
복이 와요.
선배님!
이거 웃겼다. 이거. 자, 이조 죄송합니다. 야, 자, 준비 시작. 바로 이동.
바로 이동! 하나, 하나, 둘, 셋, 우로 이동, 우로 이동, 우로 이동, 하나, 둘, 셋,
자,
돼지, 돼지, 돼지.
준비 시작.
코끼리. 원숭이.
펭귄.
펭귄.
라마, 라마. 개미.
저게 뭐야?
뭐야?
없는 거예요.
최근 거다, 최근 거.
아니, 그 고래를 어떻게 해, 이거?
새우 오빠! 피어날다. 저거 호주에
아, 로켓, 로켓. 오!
배.
말이야. 오! 이준엑스.
우리 워크샵 했던 거 있어요. 그거 뭐야? 그거 막 총 쏘는 거, 시우 형 막 총 쏘는 거 있어, 그거. 그 춘천경찰서 나갔다. 그게 뭐야? 그게 뭐야? 그게 뭐야?
그게 뭐야?
몰라? 아무래도
바퀴벌레 나온 거다 이거.
등장해보라.
아니, 이걸 모르냐고요.
이거 안 맞죠?
바퀴벌레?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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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로 소리나.
야, 너 왜 그래?
주제는 아이돌 그룹 이름 5가지. 시작! 1, 2, 3, 4, 5. 뒤로 가세요.
카라, 아이브, 걸스데이,
4, 5. 와. 이번에는 바다 동물입니다. 시작! 바다 동물 5가지. 시작! 1, 2, 3, 4, 5, 땡! 1, 2, 3, 4, 5, 땡! 1, 2, 3, 4, 5, 땡! 1, 2, 3, 4, 5, 땡!
생선,
1, 2, 3, 4, 5, 땡!
갈치, 고등어, 갈치, 아! 갈치, 고등어, 가자, 코끼리, 불가사리.
1, 2, 3, 4, 5, 땡! 네, 됐습니다. 다섯 가지 맞춰주세요, 5가지.
오!
쉬운 거 줄게, 쉬운 거. 자, 사자성어 5가지 시작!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출발하세요, 출발! 출발! 사자성어 5가지 출발! 출발! 사자성어 5가지 출발! 정답 바다거북이. 와, 5가지 와! 브랜드 5가지 시작! 모르는 게 힘들다. 모르는 게 힘들어. 1, 2, 3, 4, 5, 땡!
스타벅스 타벤타스 컴포즈. 스타벅스 카페베네 타벤타스 저기 할리스.
1, 2, 3, 4, 5, 땡! 1, 2, 3, 4, 5, 땡!
내가 커피.
시작! 1, 2, 3, 4, 5, 땡!
스타벅스 메가커피 백다방 타베 아이. 카페베네 타벤타스 스타벅스 할리스 이디야.
1, 2, 3, 4, 5. 여기 딱 구호 없네요. 네, 갈게요. 자, 정범철. 하나, 둘, 셋. 둘, 셋.
야, 형이도 뭐야? 형은 뭐야? 뭐 필요하세요? 막내 입장, 막내 입장.
정신 놓고 사니까 되네요, 이게.
이야. 이야.